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에는 빌 게이츠와 임요환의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주식 관련해서 영상을 보여드렸을 때 인용했던 책이 David and Goliath, 다윗 and 골리앗에 관한 책이었는데요. 이 책의 저자는 말콤 글래드웰입니다. 말콤 글래드웰의 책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The Tipping Point, Outliers, Blink 이 책들이 매우 유명하며 저는 모두 다 읽어보았습니다. 이 중에 제가 읽었던 아웃라이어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웃라이어 책의 요점은 성공입니다. 과연 어떤 사람이 어떻게 성공을 하느냐라는 주제인데요. 성공은 단순히 노력이 중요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만 시간, 기가 막힌 타이밍, 그리고 문화적 요인과 같은 여러 가지 조건들이 어우러졌을 때 성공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책의 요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책을 바탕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타크래프트는 어떻게 하여서 국민 게임이 되었을까에 대한 주제를 한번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일만 시간의 법칙을 살펴보죠. 아웃라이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창립자 빌 게이츠를 예를 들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열세 살에 시애틀의 한 고등학교에서 우연히 컴퓨터를 접하여 코딩과 컴퓨터에 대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는 컴퓨터에 완전히 빠져버렸고 매일매일 밤에 고등학교에 몰래 찾아가서 컴퓨터를 공부하였다고 합니다. 빌 게이츠가 스무 살이 되기도 전에 이미 충분히 일만 시간을 채우고도 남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 바입니다. 결국 마이크로소프트를 창립하는 데 있어서 그의 깊은 컴퓨터에 대한 지식과 이해는 큰 밑거름이 되었지 않았을까요? 국민게임 스타크래프트를 일으키는 데 있어서 임요환의 역할은 절대적이었죠. 임요환은 자신의 자서전 나만큼 미쳐봐에서 새로운 전술을 준비하기 위해 매일 열여섯 시간씩 연습하였다고 합니다. 한국인이면 다 알다시피 그는 테란의 황제가 되었고 일만 시간을 훌쩍 넘기다시피 한 그의 연습 시간은 분명히 그가 새로운 전술을 준비하고 사람들이 열광시킬 무언가를 내놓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아웃라이어의 두 번째 요소를 보죠. 빌 게이츠는 천구백육십팔 년생입니다. 그는 천구백팔십 년경, 즉 열세 살이 되던 무렵에 고등학교에서 우연히 컴퓨터를 접하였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천구백팔십 년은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인터넷 그리고 컴퓨터가 발전하던 시기와 맞아떨어집니다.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죠. 만약에 빌 게이츠가 삼십 년 정도 일찍 태어나서 컴퓨터가 에니악 수준이었다면 우선 빌 게이츠가 갔던 고등학교에 컴퓨터가 있었을 확률도 없겠지만 에니악이라는 컴퓨터 수준 자체가 너무나도 낮았기 때문에 빌 게이츠가 고등학생으로서 공부할 수 있었던 기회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자, 반대로 이번 임요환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임요환은 천구백팔십 년대생입니다.
그는 이천 년경에 우연히 친구의 집에서 스타크래프트를 접합니다. 그가 스타크래프트를 접했던 이천 년대는 윈도우 컴퓨터가 대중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한 때이고 게임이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자, 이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죠. 만약 임요환이 십 년 정도 일찍 태어나서 그가 처음 접했던 게임들이 도스 시스템이었으면 어땠을까요? 스타크래프트가 아니더라도 과연 임요환이 그 어떤 게임을 도스 시스템에서 선택하여서 이만큼 발전할 수 있었을까요? 빌 게이츠와 임요환 둘 다 모두 컴퓨터와 게임을 정말 우연한 기회에 만났는데 그 만남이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이었다는 거죠. 세 번째 요소를 살펴보도록 하죠. 빌 게이츠는 미국에서 태어났죠. 미국은 공부 외에도 학생들의 다양한 관심사를 개발하도록 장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공부뿐만 아니라 과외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관심사를 개발하는데요. 이러한 미국의 교육제도는 빌 게이츠가 방과 후의 시간을 모조리 컴퓨터에 쏟아도 되는 환경을 제공하였습니다. 그가 만약 한국에서 태어났다면 말을 하지 않아도 어떻게 됐을지 다들 알 수 있겠죠. 또한 도전을 중요시하고 실패를 허용하는 미국의 기업 환경 또한 그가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기업을 세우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지 않았느냐라는 것이 저의 추측입니다. 임요환을 살펴보도록 하죠. 임요환은 유교 영향이 강한 한국 사회에서 태어났죠. 한국 사회에서 교육이 차지하는 중요성은 어마어마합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모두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학원에 가서 공부도 하고 학교에서도 공부를 하고, 하지만 공부에 대비해서 학생들이 손쉽게 스트레스를 풀 만한 그러한 공간들이 상당히 많지 않았습니다. 특히 건전하게 취미생활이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장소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요. 컴퓨터 게임은 정말 이런 학생들에게 있어서 안성맞춤의 장소였습니다. 대단히 좁고 집약적인 장소에서 승부욕을 자극하는 재미있는 게임을 할 수 있는 장소. 저렴하기까지 했으니 이보다 학생들에게 좋았던 오아시스가 어디 있었을까요? 이러한 컴퓨터 게임은 피씨방의 폭발적인 상승세 그리고 확장에 힘입어 더욱더 널리 퍼져나가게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일만 시간을 일찍 채운 청년에 의해서 세워졌습니다. 또한 미국의 경제 발전과 호황 속에서 컴퓨터 아이티 발전과 맞물렸죠. 또한 여러 가지 문화적 요소마저도 갖춰졌기 때문에 기술과 인터넷 발전으로 더욱더 폭발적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스타크래프트 역시 마찬가지로 일만 시간을 채운 스타가 등장하였고 한국의 경제 발전과 호황 속에서 컴퓨터의 일반인들의 보급과 게임의 발전과 같은 기가 막힌 타이밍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한국이라는 특수한 문화적 요소가 더해졌고 때마침 새로운 유흥, 오락의 장소가 된 피씨방의 확장과 함께 스타크래프트의 인기는 절정을 구사하게 됩니다. 결국 빌 게이츠와 임요환, 마이크로소프트와 스타크래프트 이 전혀 연관이 없어 보이는 두 가지는 공통적으로 각각 스타 플레이어, 기가 막힌 타이밍, 그리고 문화적 요소가 있었기 때문에 큰 성공을 거뒀다. 다른 성공의 요소 역시 매우 많았고 이 두 가지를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하기는 어렵겠지만 적어도 아웃라이어에서 설명하는 이런 성공의 요소들이 이 두 가지에 모두 있었다는 것은 부정을 할 수 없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왜 개인의 브랜드가 중요해졌으며 현대 사회에서 개인 브랜드, personal brand를 가지면 어떤 점이 좋은가에 대하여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추천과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